93페이지. 네, 감독님. 네, 마음에 드세요? 감독님. 193페이지 3번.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두 점 요거를 지난대. 그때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여라. 아이, 유치 똥똥 빤스제. 얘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?
2,
그렇지, 대입. 그지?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4는 1, A 플러스 Q. 요거 들어가죠? 네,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요.
어,
대입, 그렇지.
4A
4A, 그렇지. 플러스 Q. 두 개 어떻게?
빼요.
그렇지. 연방하시면 빼요. 요렇게 해서 요거에서 요거 빼보자. 그럼 뭐가 돼? 3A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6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.
마이너스
그렇지. A가 마이너스 2야. 그럼 여기, 그렇지. Q 나오죠? A가 마이너스 2면 Q는 얼마 나와?
마이너스.
그렇지. 마이너스 2. 요렇게 나오네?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Y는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2잖아. 이거의 꼭지점이래. 어차피 그러면 여긴 영향을 안 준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꼭지점은 뭐가 돼야지? 0, 마이너스 2. 그렇지. 이렇게 되지.